잠깐만. 아, 그 광고 안 와야 되는데. 자, 잠깐만요. 몸통 뭐 할 거냐면 요, 요렇게 한번 트위스트하고 다리 한번 트위스트하고 그 다음에 앉아서 끝. 왜냐면 옆에서 하는 거 했거든. 음. 그 전반적으로 시원해요. 어때요?
네, 시원해요.
응. 응. 어우. 응. 응. 자, 잠깐 머리 좀. 어. 그래서, 그래서 타이틀을 전, 전체 그리고 이거는 몸통 이렇게 해서 올려갔다. 아, 자, 아직 시작 안 했죠?
시작.
어? 내가 말하면? 어, 어. 자, 자, 머리 깍지 해보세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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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제가 있잖아. 후 하면 숨을 뱉으라는 소리예요. 숨을 후, 내가 후 하면 뱉어.
네.
그럴 때 몸이 잘 늘어나거든. 자, 잠시만. 자, 후. 뱉고 다리를 떨어뜨려 보세요. 오케이, 됐어. 마찬가지. 후. 자, 후 하세요. 음. 다시 발 하나 떨어뜨리시고 후. 네, 됐습니다. 손 푸세요. 이건 전체적인 몸통 스트레칭인데. 좋아요. 후.
후, 후. 할 때마다 느낌이 좀 다르죠? 응. 두 다리 모아서 한 다리, 한 다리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후, 후, 후. 자, 앉아보십시오. 양쪽으로 다리를 내려보세요. 어, 잘했어. 자, 손 앞으로 나란히 해보세요. 나란히 해서 만세 한번 해보세요. 만세 했다가 손 깍지 껴보세요. 마찬가지 제가 이렇게 힘을 가하면은 후 하고 숨을 뱉어요. 후. 자, 후. 후. 어, 많이 유연하시다. 자, 자, 이쪽 약간 뒤로 하는 방향은 많이 유연해가지고 이쪽을 해볼까요? 여, 옆으로 회전, 회전하는 방향. 이렇게. 어, 이게 높아. 어, 높아. 어, 높아, 높아. <clears throat> 응. 저는 다 낮춰야 돼. 응. 여기다가 팔에 얹어. 응. 응. 이렇게 해서 시선은요 정면을 보세요. 자, 이게 헷갈리니까. 자, 마찬가지 언제나 내가 힘을 가할 때 숨을 호흡 뱉으면 몸이 늘어나는 거야. 마찬가지 이 척추뼈를 이렇게 회전을 주는 거야. 응? 응. 시선 정면. 후. 어때요? 느낌이 와요? 응. 자, 잠깐 쉬었다가 요번에는 내가 딱 호흡할 때 여기까지. 여기 봐봐요. 이렇게.
아, 네.
그러면 여기 스트레칭 되는 데가 다른 걸 느낄 거예요.
네.
응. 후. 다르죠? 응. 어, 근데 이렇게 유연한 분이 처음 왔어요. <laughs> 어, 자, 됐어. 저쪽 반대쪽. <clears throat> 응. 응. 그 다음에 저, 아니 그냥 저만 숨 쉬게 나 힘들어서. 후. 되나요? 예. 아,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할 때 시선 여기 어깨 끝까지.
네.
예. 자, 후. 그 다음에 이제 측면으로 다리 내리고 앉아보세요. 됐어. 음, 다리 한쪽 발바닥을 여기다 붙여보세요.
이렇게.
오케이. 네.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조금만 앞으로 가실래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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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손 깍지 뒤에다 깍지 해보세요. 네.
마찬가지 제가 이렇게 확 밀 때 후 하면 숨을 뱉어요. 후. 너무 많이 유연하시다. 음. 후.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반사한 다음에 내가 밀면은 요, 요쪽 있죠? 요쪽이 요 침대에 닿게끔.
네.
근데, 근데 잠깐 여기 여기로 조금만 넣었어. 자, 그래서 여기 자, 후. 음. 자, 돌아오세요. 자, 반대쪽. 자, 발을 바꾸셔야지. 응. 그럼 또 여기로 좀만 오세요. <laughs> 어, 오케이. 어. 후. 음, 하고 이제 마찬가지 여기를 침대에 대세요. 자, 후. 응, 응, 왜, 왜?
이게 안 맞아요.
어, 아팠어? 어, 미안해. 응. 자, 여기까지 해드릴게요.